안녕하십니까. 웨더뉴스 예보사 권순범입니다. 이번 주에는 장마전선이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전국 곳곳에 천둥 번개를 동반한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하지만 비가 내리지 않을 때는 낮 기온이 삼십 도를 훌쩍 넘는 더운 날씨였고, 밤에는 첫 열대야가 발생한 한 주였습니다. 장마전선이 주로 정체해 있던 남부지방에서는 이 일에서부터 금요일 지금까지 이백 밀리미터에서 최대 삼백 밀리미터까지 많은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그럼 내일과 모레 주말 날씨는 어떻게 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내일 토요일은 위성 영상에서 보이는 바와 같이 장마 전선의 구름이 남쪽으로 내려가는 듯 하다가 일요일에는 다시 북상에 올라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토요일은 장마 전선이 남쪽에 머무르면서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천둥 번개와 돌풍을 동반한 강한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하고, 중부지방 그 외의 지역에서는 대체로 대기 불안정으로 곳곳에 비구름이 발생하고 소나기가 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장마 전선이 북상하는 일요일 낮에는 남부지방에서 충청도 지방까지 비가 내리겠고, 저녁 무렵에는 중부지방을 포함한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중부지방에서는 비구름이 강하게 발달하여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한 비가 내릴 수 있겠습니다. 구름이 끼고 비가 오더라도 기온이 크게 떨어지지 않고 삼십 도까지 오르며 습도까지 높아 매우 후덥지근한 날씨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눅눅한 날씨에는 방과 옷장에 곰팡이가 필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기 쉽겠습니다. 실내 습도 조절이 꼭 필요하겠습니다. 이런 날씨에는 집안이 수분을 많이 머금고 있어 많이 약해져 있는데요. 비가 오지 않더라도 집안이 약해져 있는 상태에서는 낙석이나 산사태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등산을 하실 때에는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집 안팎에서 안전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가정에서는 배수구 상태와 전선, 전기의 배선 상태를 확인하시고, 하천을 관리하시는 분들은 뚝이나 제방을 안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농가에서는 농작물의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도랑이나 배수로를 꼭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소라이브 가족 여러분, 주말 동안 큰 피해가 없길 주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예보사 권순범이었습니다.